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124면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예, 우리 함께 다 같이 읽었으면 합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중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리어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셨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 마이크 목소리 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네. 오늘 우리 비전교회 설립 21주년 기념주일입니다. 그리고 맥추감사주일이기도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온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엎드려 감사하고 영광을 하나님께 올리면 좋겠습니다. 비록 많은 것을 준비하지 않았지만 우리 감사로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를 시간 한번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우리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며 우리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기도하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하나님, 21년 전에 비전교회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세우시고 이런저런 고난의 파도와 아픔이 있었지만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돌보신 것을 감사합니다. 수많은 이들의 희생과 헌신과 눈물과 십자가를 졌던 그 힘겨운 삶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21년도 그 이후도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교회를 주장하시고 이끄셔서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교회를 성숙하게 하시고 아름답고 건강한 주님의 신부로 세워가실 것을 믿습니다. 여기 모인 사랑하는 성도들이 마음을 모아 힘을 합하여 함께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으로 섬기게 하시고 충성스러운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감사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잃어버렸던 감사가 있다면 회복시켜 주시고, 시간 성령께서 권능으로 임하여 주셔서 우리 마음과 우리 몸과 우리 영혼을 새롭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니엘 튜더라는 영국 사람이 우리나라에 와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머물러 살면서 우리나라에 대해서 보고 느낀 점을 책으로 낸 그런 귀한 책이 있습니다. 언젠가 제가 그 책을 보면서 그 책 내용을 소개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오늘은 그 책의 제목을 우리 성도님들께 소개하고 싶습니다. 그 책의 제목은 기적을 이룬 나라, 기쁨을 잃은 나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기적을 이룬 나라, 기쁨을 잃은 나라. 놀랍도록 눈부신 성장을 통해서 기적을 맛본 나라지만 안타깝게도 그 과정 속에서 기쁨을 상실한 나라가 돼버렸다는 것이 외국인의 눈에 비친 우리나라의 적나라한 현 주소였습니다. 정말 아주 정확한 표현이 아닌가 싶어요. 기적을 경험했지만 기쁨을 잃어버린 사람들. 왜 우리나라는 기쁨을 잃어버린 나라가 되었을까? 언제부터 기쁨을 상실한 나라가 되었을까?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습니다만 저는 한 가지 원인을 오래전에 링컨 대통령이 한 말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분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은 언제부터 얼마만큼 행복할 수 있을까?
감사하면서부터 감사하는 만큼 행복할 수 있다. 이렇게 자문자답을 했습니다. 감사하면서부터 감사하는 만큼 행복할 수 있다. 한국 사회가 기적을 경험하고도 기쁨을 잃어버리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감사를 잃어버렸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감사하면서부터 감사하는 만큼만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욕망이 점점 더 커지다 보니까 그 욕망이 우리의 삶을 압도하다 보니 감사하지 못하게 되고 더불어 기쁨까지 상실해 버리고 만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길에 갈릴리 그리고 사마리아 지역의 경계선을 넘어가시게 되었습니다. 그 어근에 있는 한 마을을 지나가시게 되었는데 마침 그곳에는 나병 환자 10명이 있었고 예수님께서 그 길목을 지나가실 때 보고 예수님께 소리 높여 간구합니다. 아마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충분히 들었겠지요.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들은 한 번이 아니고 두 번, 세 번 거듭 예수님을 보고 저 멀리서 간구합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레위기 13장에 의하면 이 나병 환자들은 부정한 사람들로 불렸지요. 그리고 공동체와 떨어져서 진영 밖에서 격리되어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질병 때문에 대부분 가족들로부터 버림을 받았고 구걸이 그들의 유일한 생계의 수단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당연히 나병 환자들을 신의 저주를 받은 사람들로 취급을 했습니다. 그들을 찾아가는 사람들도 없었고요. 그들에게 찾아오는 사람들도 없었습니다. 혹시 이들이 그 격리된 지역을 떠나 어딘가로 이동을 하게 될 경우에는 다른 사람들의 부정을 방지하기 위해서 스스로 목소리를 높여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외치면서 다녀야만 했던 저주받은 인생들이 바로 이 나병 환자들이었습니다. 문제는 이 질병이 거의 불치병이었다는 겁니다. 도저히 인간의 힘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한 가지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오직 신의 은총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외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는 당신으로부터 오는 은총이 아니면 살 수가 없고 당신의 은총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그렇게 너무도 간절히 그들은 외칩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달라는 그들의 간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그 자리에 서서 그들에게 말씀하시죠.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율법에 따르면 이 나병 환자들이 치유되었다는 사실을 제사장들에게 가서 확인을 받아야만 했고, 제사장들이 인정할 경우에만 다시 공동체로 그들의 삶의 자리로 돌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문제는 아직 이들이 치유되지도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너희가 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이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출발해야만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이들이 나병에서 놓여서 치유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다 근본적으로 이들에게 필요하고 중요한 것은 바로 믿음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믿음이라고 하는 선물을 이들이 경험하기를 원했고 주고 싶었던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어떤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보다 사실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길 원하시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 아닐까 싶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아마 그 중에는 반신반의했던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어쨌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다른 방법이 없잖아요. 한 걸음씩 걸음을 옮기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성경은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치 요한복음 2장에서 하인들이 순종하여 물을 가지고 갈 때 가다가 그 물이 변하여 포도주로 바뀌었던 것처럼 이 나병 환자들이 어쨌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발걸음을 옮겼을 때 치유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면 예수님의 음성에 반응하는 자들에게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라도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10명 모두가 치유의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는데 오늘 성경에 보니 그 중에 단 한 사람이 가던 길을 멈추고 뒤돌아서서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의 고백을 드렸답니다. 예수님, 내 삶을 비참하게 만들었던 이 원흉을 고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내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이 저주받은 인생에서 나를 꺼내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가족들에게 돌아갈 수 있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한 사람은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아마도 눈물로 이런 감사의 고백을 드렸을 겁니다. 한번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보시죠. 오늘 내 안에 이런 깊은 감사가 있는가? 이 사람의 마음이 내게도 있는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이 불치의 병을 고침받은 사건은 저는 마치 우리 모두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악의 문제를 해결받은 은혜와 사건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그분의 불쌍히 여김을 통해서 생명을 얻었고 구원의 은혜를 받은 존재들입니다. 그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마치 나병 환자들처럼 저주받은 인생을 살다가 그런 인생인지도 모르고 죄악 속에 살다가 결국 영원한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비참한 인생들 아니었습니까? 다 지옥으로 가는 인생들이었습니다. 이런 짧은 시가 있습니다. 기도하라, 마지막 소원을 비는 것처럼. 감사하라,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난 것처럼. 기뻐하라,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베풀어라, 하늘의 천사인 것처럼. 이 짧은 시에 보면 감사하라, 마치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난 것처럼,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마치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난 것처럼. 그런데 바로 이 한 사람, 예수님께 돌아와서 엎드려 감사하는 이 한 사람의 마음이 마치 이런 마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하라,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난 것처럼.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난 사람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그 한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예수님 마음이 섭섭하셨던 모양입니다. 다 깨끗함을 받았는데 도대체 9명은 어디 있느냐? 여러분, 9사람은 어디 갔습니까? 모두 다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났는데 나머지 9사람은 어디 있습니까? 마땅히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하며 엎드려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인생들이 도대체 어디 있느냐 말입니다. 여러분, 어디 있습니까? 9명. 혹시 그 9사람 중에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포함되는 것은 아닌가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굉장히 부끄럽더라고요. 도대체 6개월 동안 나는 얼마나 감사하며 살았나. 감사하면서부터 감사하는 만큼만 행복할 수 있는데 나의 행복 지수는 얼마나 되었는가.
우리의 삶에 감사가 사라지고 있다면 그 이유가 뭘까요? 왜 이렇게 감사하는 사람들이 적을까? 그 이유가 뭡니까? 가장 큰 원인은, 적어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가장 큰 원인은 내가 불쌍히 여김을 받은 존재라는 사실, 그걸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주님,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 나에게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래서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놀라운 자비를 베풀어 주셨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불쌍히 여김을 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놀라운 자비를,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내가 놀라운 은혜 속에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자꾸 잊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은혜가 느껴지지 않으니까 감사가 사라지는 겁니다. 이런 글이 있습니다. 감사는 공짜로 얻은 이익에서 비롯된다. 사람이 감사를 느낀다는 것은 내가 받은 선물이나 이익에 대해 권리를 주장할 수 없음을 깨닫는다는 뜻이다. 즉 감사는 은총을 깨닫는 순간 발생한다. 은총을 느끼면 자연히 감사의 마음이 우러난다. 은총은 공짜다. 그러므로 감사는 받을 것을 예상하지 않았거나 노력의 대가가 아닌 어떤 것을 받았다는 사실에 바탕을 둔다. 감사는 어떤 순간에 발생한다고요? 은총을 깨닫는 순간에 발생한다. 그래서 결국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 은혜를 잊어버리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하는 것이죠. 내가 내 힘으로 사라지는 것 같으니까 감사가 사라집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그럭저럭 인생이 사라지거든요. 힘겹지만 사라지긴 해요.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돈을 버니 내 힘으로 사라지는 것 같으니 은혜가 느껴지지 않고, 은혜가 느껴지지 않으니 감사가 사라지는 겁니다. 성경은 특별히 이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 이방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유대인들을 의도적으로 고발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사실 말할 수 없는 더 큰 은총을 받은 사람들이 유대인이죠. 놀라운 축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엄청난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덧 그 엄청난 은혜에 대한 감격이 사라져버리고 그 은혜에 대해서 무감격해지고 무감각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감사가 사라지게 되었다는 것을 성경이 돌려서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마땅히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데 오늘날 감사가 사라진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꼬집는 표현입니다. 도대체 감사는 어디로 갔습니까? 왜 이들에게서 감사가 사라졌냐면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태어난 유대인들, 그러니까 이들은 태어나면서부터 당연히 하나님의 자손이라고 생각을 했고 당연히 우리는 구원받은 선택받은 사람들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 그들의 사고를 알 수 있는 대목이 성경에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선포한 적이 있습니다. 책망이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너희들 혈통적으로 유대인으로 태어났다고 당연히 구원받았다고 믿는데 그렇지 않아. 아브라함의 자손 유대인들이라고 다 구원받은 것 아니야. 착각하지 마. 여러분 다 교회 나오면 구원받습니까? 그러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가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못하기 때문인데, 그 이유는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 그리고 우리의 삶에 지금도 가득한 이 놀라운 은혜를 마치 우리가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기 때문이죠. 유대인들이 그들이 구원받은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이 은혜로 사라진다고 생각되지 않고 그저 당연하게 사라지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그것이 익숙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서 은혜가 메말라 가는 거예요. 감사가 사라지는 겁니다. 이건 정말 엄청난 착각입니다. 지금 내 삶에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직장 생활한 것, 우리의 자녀들이 건강한 것, 학교에 잘 다니는 것, 시험에 합격한 것, 취업한 것, 우리가 건강한 것, 심지어 오늘 이 자리에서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이 자리, 여러분 뭐 때문에 불평할 수 있지만 여러분 이 자리에서 예배할 수 있는 것조차 당연한 것이 아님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지난 2년 반 동안 코로나19 바이러스를 통해서 예배하고 싶어도 만나고 싶어도 예배할 수가 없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평범한 일상, 예배 자리에 있다는 것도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님을 우리는 지난 2년 반 동안을 통해서 많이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우리는 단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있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이 자리에서 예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종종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정말 우리의 삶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총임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의 삶에 상실도 허락하시고 고난도 허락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잃어버렸던 사람들은 다 압니다. 건강을 잃어버렸다거나 직장을 잃었다거나 혹은 많은 경제적인 손실을 경험했다거나 자녀를 잃어버렸다거나 상실한 사람들은 다 알아요. 지금 이 순간이 은총이라는 것을, 그 어떤 것도 당연한 것이 없다는 것을 잘 압니다. 은혜라는 찬양이 있죠. 그 찬양의 가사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모든 것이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였어. 오늘 저녁에 가정 코이노니아를 혹시 하시거들랑 이 찬양을 같이 부르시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틀어놓으시고 이 찬양의 고백을 좀 가족들이 함께 올려드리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찬양을 누가 만들었는지는 잘 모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아마도 추측해 보건대 그 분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수많은 우여곡절과 수많은 상실의 아픔을, 고난을 통과했던 사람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 지금 살아가는 모든 이 순간이 하나님의 은총임을 깨달은 사람, 일상 속에서 눈부시도록 아름다운 그 하나님의 은총을 발견한 사람이 쓴 곡이라고 믿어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불쌍히 여김을 받은 존재였습니다. 우리는 불쌍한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실 겁니다. 결코 내 힘 가지고 살지 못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은 은총으로 가득 차 있고 그 은총을 포착하는 사람은 감사하고 행복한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엎드려 감사하는 이 사마리아 사람에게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했을 때 구원이 임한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구원은 문법적으로 완료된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미 이 사마리아 사람이 구원받은 상태에 있다는 것을 선언하신 겁니다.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를 드렸던 것이고, 이런 감사의 열매를 보시고 예수님은 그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인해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구원받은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이 뭐라는 말씀이에요? 감사라는 말씀이에요. 감사가 없다면 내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신 거죠. 구원받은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감사합니다. 어디에 있든지 예수 믿는 사람에게 드러나는 특징, 그건 감사하는 태도입니다. 두 번째 의미는 20절 이하의 말씀과 연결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20절, 21절에서 천국, 즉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기록자 누가는 의도적으로 오늘 본문 말씀과 하나님의 나라에 관련된 말씀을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 말씀대로라면 하나님의 나라는 벌써 우리 마음 안에 있습니다. 자, 예수님은 엎드려 감사했던 그 한 사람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도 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말씀을 연결시켜 보면 결국 누가는 하나님은 이 말씀들을 통해서 이미 구원받은 사람, 그래서 감사로 충만한 사람은 지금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고 있다고 말씀하고 싶은 겁니다. 랍비 문학에는 다음과 같은 아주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오는 세상에서는, 이 오는 세상이라는 표현이 바로 영생이라는 단어의 뜻입니다. 영생은 영원한 삶이 아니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새로운 세상을 말합니다. 자, 오는 세상에서는 모든 제사가 그칠 것이나 감사의 제사는 영원히 남을 것이다. 마찬가지로 모든 고백은 그칠 것이나 감사의 고백은 영원히 남을 것이다. 그래서 저는 오늘 설교의 결론으로 한 문장을 드리고 싶어요. 이 문장을 꼭 기억하십시오. 감사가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천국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혹시 우리의 삶에 감사가 메말랐다면 이 시간 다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천국의 삶을 누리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